안녕하세요. 써보고 리뷰하는 지니예요. 다름이 아니라 돈 정말 벌고 싶은 분들, 옛날 이런 말이 있어요. 이건 뭐냐면은 호안석으로 만든 팔찌예요. 호안석이 뭐냐면 호랑이 눈을 닮았다는 돌이에요. 그래서 보면 예쁘죠? 음, 반짝반짝해요. 이 호안석이 뭐냐면 재물을 끌어당기는 효과가 있대요. 그거를 제 지인이 추천해서 얻어, 얻게 되었는데 이 눈 하나 하나 다 호랑이 눈알같이 생겼죠. 어, 어떤 사람은 이 팔찌를 하고 돈을 벌었다는 사람을 있고 갖고 있던 게 번창됐다고도 해요. 그리고 어떤 사람은 재산을 불렸고 아파트를 사고 땅을 사고 비싼 가격에 팔았다고 하지요. 밑져야 본전이란 말도 있잖아요. 근데 이 팔찌를 찰 때는 왼팔로 차야 된대요. 이렇게 왼팔로 차면 훨씬 더 복이 많이 들어온대요. 차면 이런 느낌? 돈을 많이 벌고 싶어요. 로또 일 등은 못 됐지만 그래도 앞으로 되겠죠? 찼으니까. 여러분도 한번 차보세요. 호안석 팔찌예요. 사업하는 사람들이 필수로 갖고 있다고 하죠. 밑져야 본전이잖아요. 열심히 차고 우리 다 같이 부자 됩시다. 유튜브 백만 가자! 화이팅!